자, 안녕하세요. 일억 마리 일꾼 막기 한번 해볼게요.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처음 하는 거라서 일단 캐논을 지어야 되겠죠? 삼십 초 뒤 일꾼 무한러시래요. 아, 빨리 캐논 지어. 일단 막아. 일꾼들 올 거 아니에요, 여기로. Sunken이랑 포토 막 도배, 도배하라는데? 미네랄은 빨무네요. 빨무로 미네랄 돼있네. 아, 돈이 너무, 너무 안 보여. 지금 올텐데. 유닛은 진짜 빨리 나오네. 리버 뽑으면 되지 않나요? 일꾼이면은? 리버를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와? 유닛들 오는 거야? 근데 미네랄 덩어리 몇 개야? 빨무랑 똑같이 오십 덩어리인가? 안 오는데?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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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일꾼들 와요. 일꾼도 와요. 플러스 오 미네랄. 일단은 유닛을 하나씩 찍어놓고 길을 막는 거예요. 일꾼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길, 길목을 다 차단시키는 거야, 유닛들로. 네, 캐논으로 방어를 하는 거죠. 그래도 게이트로 짓자, 여기도. 오케이. 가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우리 싸우지 말자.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네요. 오, 괜찮은데. 근데 미네랄 덩어리 몇 덩어리지? 오십 덩어리인가? 오십 덩어리면은 오십 개만 파고 하면 되는데. 와, 리버, 리버도 계속 뽑으면 되겠다. Scarab 십오. 아, 스플래시 데미지로 터졌잖아, 내꺼. 하나가 그러지마. 왜 그래. 그냥 zealot marine만 존나 뽑으세요 이러네요. 리버가 최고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Have engaged the enemy. Construct additional pylons.
Lurker reaver 별로야? 아, 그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거 업그레이드만 잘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방장말 들어야죠. 방장이 정확하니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 미네랄이 몇 덩어리인지 알고 싶다. 그리고 그 숫자에 맞춰서 이제 일꾼을 어, 뽑던가 할 텐데, 일단 확실한 거는요, 업그레이드가 삼 업이 끝이 아니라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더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봐, 더 있잖아. 공사업도 있잖아요. 근데 얘네 Dark Templar도 보이나? Dark Templar 오백 원이네. 개비싸네요 진짜. 근데 Reaver 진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Team kill해, team kill. 제 거 다 날라갔잖아요. 아, 근데 진짜 개 많다. <laughs> 탱크. <laughs> 뽑는 만큼 사라진대. 아. 아, 일꾼들 완전 많아. 개 많네 진짜. Dark Templar 안 보이지 않나? 얘네? Dark 안 보이면 Dark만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업그레이드 잘하고. 제가 볼 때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아, splash damage 제, 개짜증나네. 일단 맞긴 맞고 있어요. 네. Reaver 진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중앙 <laughs> 탱크 <laughs> 시즈 탱크 다 터져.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저거. 아니, Dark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Dark 안 보이잖아. 보이나? 아, Reaver 진짜 이씨. Reaver 다 터져라 그냥. 아, Reaver 그냥 내가 터트려야 되겠다. Team kill하자. 미친 탱크는 또 뭐냐. Zealot 칠십오 원이네. Zealot 뽑아야 되네 그러면. 주황이 배신했대. 아, 나 진짜 개판이네 개판. 아, 나 진짜 이 Reaver 때문에 다 터지잖아 이거. 아, 그러지 마. 내 거 Nexus 다 날라간다고.
이거 잘못하다가 일꾼들 여기 reaver 이거 폭탄 터지면은 제 일꾼 다 터지는 거잖아요. 그럼 안 되는데. 개판이네 개판 완전. reaver 다 잡혀라 그냥. 다 잡아 일꾼들아. reaver 다 잡아버려. 개떼다 개떼 완전. 근데 이게 미네랄 덩어리가 몇 덩어리인지 좀 알고 싶다. 오십 덩어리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미네랄 오르는 속도가 너무 느려. 이게 이 배속이거든요? 배속 게임이에요 배속 게임. 두 배속인데 미네랄 오른 속도 보면은 그렇게 빠른 것 같지도 않아요. 개많네 진짜. <laughs> 미쳤네 미쳤어. 왜냐면은 이거 일꾼 죽이면은 미네랄이 오르잖아요 오 원씩. 어 그런 거 보면은 미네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 이게 붙어있는 게. <gasps> 개많다 진짜. 와 미쳤다 미쳤어. Dark Templar를 좀 많이 뽑자. Zealot도 Zealot인데 Dark Templar가 일단 detecting 기능이 안 보이잖아요 상대방 일꾼들 컴퓨터들이. 보면 Dark Templar는 체력도 안 달았어. 아 근데 너무 많다. 와 징그럽다. lag 걸려서 튕기겠다 이거. 아 내 테마칸 깨졌어요. 아 야, 올라가 올라가 일단 올라가. 아 다행히 제 위쪽에 있으신 분이 어 그나마 다행이네. splash 유닛은 안 뽑네 다행히도. 아 얘네 왜 또 여기로 모였어. 모이지마. 나 잘못했어. 그러지마. 진짜 개많네 진짜. 와 이거 봐. <laughs> 캣낫이다 캣낫. 아니 캣낫 걸렸는데 왜 컴퓨터 유닛들은 왜 안 터, 안 터지는 거예요? 이유가 뭐야? 아니 컴퓨터 유닛들은 왜 계속 나와? 캣낫인데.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내 일꾼 다 터졌나? 야 일로와 일꾼, 내 일꾼 일로와. <laughs> 개많아. 와 이런 유즈맵이었구나. 어? 이런 유즈맵이었어. 참 아름다운 유즈맵이네요. <gasps> 계속 온다 계속 와. 아니 뭐 계속 와요 얘네. 아! 미친거 아니야 얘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거, <laughs> 이걸 어떻게 말, <laughs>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어 진짜. 내 거 probe 다 죽었나 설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내 probe. 아, 진짜 어이가 없네요 진짜. 이걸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처음에 zealot만 계속 일반 유닛만 뽑아야 되나? 어쨌든 저는 엘리 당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